오늘 이제 하기로 했던 얘기는 실기시험 대비한 거죠. 의사 실기시험. CPX, OSCE 그런 게 있는데 그 중에 오늘은 이제 CPX고 순환기 호흡기로 분류가 되는 것들을 할 겁니다. 저는 내과 전문이고 제가 CPX 시험을 봤을 리는 없겠죠? <laughs> 그렇죠? <laughs> 시험 봤을 리는 없어. 한참 됐으니까 면허를 딴 지가. 근데 이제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제 다니는 학교에서는 내과 실습 돌 때 똑같은 형태의 시험을 봤어요. 들어가서 교수님 앉아 계시고 레지던트가 환자를 하고 들어가서 이제 history taking하고 physical examination 하면서 여러 가지 질문 맞히는 그런 형태의 시험을 봤었고 1, 2년차 때는 환자 역할을 했었고 4년차가 되면 채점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봐왔습니다. 그게 이제 정식 국가고시가 된 거고요. 당연히 이 공부를 하는 이유인데요. 일단은 시험에 붙기 위해서 <laughs> 면허를 따려고 <laughs> 공부를 하는 게 어쩔 수 없죠. 당연한 거고 이게 돼야 뭐 의사를 할 수 있으니까. 근데 항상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마음을 잃으면 안 돼요. 의사가 되려고 공부를 하는 거고 의사가 되기 위해서 활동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제 면허를 따는 거니까 그 선후관계가 바뀌면 오히려 결과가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죠. 시험에만 너무 집착하면 시험 형태가 바뀌거나 어떤 갑자기 예상치 않은 돌발 변수가 생겼을 때 그 자체를 망칠 수가 있어요. 항상 목표를 원래 추구하는 목표를 제대로 정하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시험을 치는 이유도 이 사람이 의사를 시켜도 될까 안 될까 하는 게 초점이에요. 이왕이면 훌륭한 의사가 되면 더 좋고. 이 지식적인 면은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많죠. 기존의 필기시험으로도 지식적인 면은 충분히 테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이런 실기시험을 또 만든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태도예요. 자세, 태도. 그래서 제가 이제 채점을 할 때나 뭐 채점표를 보거나 채점을 할 때 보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세하고 태도예요. 그래서 아무리 여러 가지 막 많이 아는 것처럼 이제 떠들어도 <clears throat> 기본적인 자세나 태도가 안 좋으면 점수가 아주 많이 깎일 수가 있어요. 뭐 그냥 체크리스트 중에 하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항상 이런 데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실 뭐 시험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의사생활을 할 때 정말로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환자를 대하냐가 정말로 중요한 일이라는 거를 알게 되실 겁니다.
기본적인 이제 면담이죠. 환자를 보는 거고, 그 얘기를 또 제가 까먹었는데, 어떤 친구가 대화를 하다가 이 CPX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제 물어보기도 하고 대화를 하다가, 전 그래, 어차피 이게 환자를 보는 거잖아요. 그쵸? 제가 외래에서 환자를 보는 거랑 똑같은 구조의 시험인 거죠. 환자가 오고 어디가 아프다고 얘기를 하고, 제가 거기에 대해서 문진을 하고 진찰을 하고 이제 assess를 하는 거죠. 평가를 해서 아, 이런 병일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검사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이제 환자가 궁금해하는 걸 해결을 해주고 이제 검사를 시키게 되거나 또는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저는 이제 외래를 보는 과정을 그대로 이제 하면 된다. 아니면 뭐 응급실에서 환자를 보는 과정을. 근데 외래에서 환자 보듯이 하면은 합격하기 힘들다더라 하는 말을 했어요. 그 친구가. 그래서 근데 사실 그거는 저도 얘기를 했지만 둘 중에 하나죠. 지금 외래를 잘못 보고 있거나 <laughs> 채점 기준이 이상하거나 그런 거죠. 환자를 제대로 보면 당연히 그대로 맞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외래에서 보는 그런 3분 진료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제대로 환자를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정을 보면 일단 환자가 오면 주소부터 물어보고 어떤 병력 청취 같은 걸 하겠죠. 그리고 이제 다 이야기가 끝나고 나면 진찰을 할 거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상담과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정말로 중요한 거는 계속 얘기하지만 자세하고 태도예요. 제가 채점을 해도 그렇고 기준에도 그렇고 자세와 태도는 정말 중요하고, 장난스럽게 하는 게 제일 위험합니다. 그럴 리는 없겠지만 긴장이 돼서 진지하게 임하는 게 중요하고, 이 시험을 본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내가 환자를 본다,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 무슨 이런 모의 환자라는 생각이 들기보다는 진짜 환자다, 내가 외래에서 환자를 보고 있다 라는 마음으로 보고 연습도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잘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것도 태도의 한 부분인데 외래를 볼 때도 마찬가지고, 이 학생들 이제 시험을 보면은 특징 중에 하나가 열심히 외워요. 막 뭐 흉통, 복통 그러면은 이런 거 물어봐야 된다. 그런 거 막 외워요. 한 20가지, 30가지 막 외운 다음에 그거를 체크리스트에 들어갈 것 같으니까 하나하나 다 체크해야 이게 시험을 받을 거니까 막 물어보는 거예요. 앉혀놓고. 이거 없으세요? 저거 없으세요? 이건 어떠세요? 저건 어떠세요? 하고 뿌듯해하죠. 이렇게. 다 물어봤어. 근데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 환자 보듯이 하면 되고, 환자한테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하고 환자의 이야기를 들으면 됩니다. 환자가 해준 이야기에서 빠진 게 있으면 이제 추가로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잘 듣는 자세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용어를 항상 이 의대를 다니다 보면 용어가 이 의학 용어에 워낙 익숙해지기 때문에 이 환자들 설명할 때 무의식적으로 그런 용어들이 튀어나오는데, 가능하면 쉽고 친절하게 설명하는 게 중요합니다.
진지하게 하면 되고, 저 쉽고 친절하게 설명하는 게 정말 어려운 게요. 오늘 이제 그 일하는 데서 간호사가 환자한테 설명하는데, 아, 이거 한 2T씩 뭐 며칠 드시면 돼요. 그런데 T가 뭐예요? <laughs> 환자는 당연히 모르죠. 두 알씩 그런 식으로 무의식 중에 계속 그렇게 되니까 항상 잊지 말고 친절하게 하면 됩니다. 친절하게만 해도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중요해요. 그래서 이 총론적으로 놓치기 쉬운 사항을 얘기하면 자기소개를 의사가 하는 경우는 사실 없어요. 왜냐하면 방문 앞에서 이름을 다 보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예의고 시험 볼 때는 꼭 자기소개를 해야 됩니다. 자기소개를 하라고 돼 있고.